한증막 같은 찜통 더위에 겨울을 고수하는 여자가 있답니다.
보기만 해도 내가 더워, 더워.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땀이 나는데 왜 저러고 다니시는지 저는 잘 모르죠.
장갑 꼈지, 손 토시했지, 발 토시했지. 얼마나 더웠겠시오.
이 더위에 장갑과 양말이라고요? 좀처럼 믿기 어려운 상황. 직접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저분 아니에요?
멀리서 봐도 단연 눈에 띄는 복장의 여자. 얼핏 봐도 그 차림새가 남다른데요. 다리에는 방한용 토시, 팔에는 토시도 모자라 장갑까지 착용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르는 날씨에 감히 엄두도 내지 못할 차림. 이때 멈춰선 여자가 햇볕에 노출되어 뜨겁게 달아오른 철제 가로등에 손을 갖다 댑니다. 여자의 알 수 없는 행동은 자리를 옮겨서도 계속되는데요. 차량 진입 방지용으로 설치된 돌 구조물 위에 한참 동안 손을 얹고 있는 여자. 대체 여자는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
안녕하세요. 네, 저 MBN 현장 르포 특종세상에서 나왔는데요.
네.
저 뭐 하고 계신 거세요?
돌이요, 돌.
돌이요?
돌 만져요. 따뜻하잖아요. 돌이.
아니 근데 손에는 장갑은 왜 끼신 거예요?
손이 이렇게 안 하면 못 살아요. 장갑 안 끼면 나는 죽어요.
장갑 없이는 살 수 없다? 태양을 피하기는커녕 묵묵히 받아들이는 여자. 두꺼운 장갑 아래 숨겨둔 그녀의 사연을 지금 공개합니다. 오늘도 더위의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여전히 더위에 아랑곳 않는 모습. 연일 울려대는 폭염 경보가 무색하게 여자의 손발은 여전히 방한용품에 가려져 있는데요. 그런 여자의 모습에 시선이 집중되는 건 당연지사입니다.
돈도 직접 못 꺼내세요?
한참 끄네.
근데 이게 지금 한두 해 겪은 게 아니요. 작년에도 보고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걸 늘상 봤으니까
한두 해 여기는 본 저기가 아니니.
보실 때마다 어떠세요?
안타깝죠.
여자의 쇼핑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떤 종류를 좋으신가?
두꺼운 거요.
두꺼운 거로요? 두꺼운 거 잠시 기다려 주세요. 찾아올게요.
때 아닌 여름에 두꺼운 양말을 찾는 여자.
지금도 이렇게 두꺼운 거 찾으세요?
이거 지금 두꺼운 거 양말 신었잖아요.
어우, 양말 엄청 두꺼운데 여름에 찾으세요?
면 양말랑.
한여름에 두꺼운 양말이라니 수십 년 경력의 사장님도 놀란 눈치인데요.
두꺼운 양말 찾는 분 계세요?
아우, 요즘 누가 찾아요. 때도 아닌데. <laughs> 여름인데.
계절을 뛰어넘은 남달랐던 쇼핑이 끝나고 여자가 향한 곳은 시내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자리한 그녀의 집. 집으로 돌아와서야 손발을 꽁꽁 감싸고 있던 장갑을 벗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벗고 또 벗어도 끝이 없는 장갑.
장갑을 한 몇 개나 끼신 거예요?
몰라요? 쳐봐야 알지. 하나, 그 틀린 거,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럼 장갑을 5개 끼신 거였어요?
야, 양말도 많이 신었다고.
양말도요?
여자의 발에 신겨있던 양말 역시 여러 겹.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건요.
아, 이건 또 뭐예요?
핫팩.
핫팩까지?
그리고 양말 두 겹을 더 벗고 나서야 여자의 맨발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양말 시계 4개, 투샬레 5개.
여자는 무슨 사연으로 장갑과 양말 속에 손발을 감싼 채 살아가는 걸까?
장갑을 왜 이렇게 많이 끼시는 거예요?
손 시려워서 이거.
손이 시렵다고요?
응.
숨이 턱턱 막히는 더위에 손이 시리다 말하는 여자.
저도 한번 만져볼 수 있어요?
만져봐요.
대체 손과 발이 얼마나 차갑기에 저토록 고통스러워하는 걸까?
그렇게 찬 건 아닌 것 같은데.
나보다 더 훨씬 뜨거운데? 발이 얼음 말이 싫어요, 얼음. 얼음 올려놓은 거.
여자의 손과 발은 늘 차디찬 겨울이랍니다. 때문에 절대 맨살을 내어놓을 수 없다는 여자. 외출 시에는 물론 집안에서도 예외는 없습니다. 보기만 해도 덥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말일까요? 유난히 더워하는 제작진.
아, 전 지금 더워요. 바닥이 뜨거운데? 아, 뜨거워. 바닥이 왜 이렇게 뜨거워요?
보일러는 아니고요. 이거 매트 켰거든요. 전기 매트.
세상에 펄펄 끓는 가마솥 더위에 전기장판이라니요. 무려 40도에 육박하는 실내 온도. 이거 참 한증막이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더우세요?
더워도 어떻게 해요? 내가 살아서 돌아다니려면 해야지, 집에서라도.
혹시 여자의 건강에 이상이 생긴 걸까요? 이불에 손발을 파묻은 채 미동조차 없는 여자.
손 시려워서요. 여기 찜질팩이 있는데 거기다 손 대고 있는 거예요.
고통을 줄이기 위해 찾아낸 자신만의 처방이라는데요.
뜨거운 물에다 벗어 이렇게 묻어놓으면요, 무지 뜨거워요. 만지면 뜨거운 사람은.
뜨겁네요.
예. 더우거나 말거나 해놔야 된다는 준비성을 해놔야 돼.
때문에 여자의 손과 발은 여름을 잊은 지 이미 오래랍니다.
요게 손목, 이게 최고 시렵고, 여기 손등, 발도, 발등하고 발목, 그거가 최고 시렵.
그녀가 말하는 고통이란 대체 무엇일까?
눈밭에다 손 이렇게 넣은 거만 넣으면 막 시렵듣게 그렇게 싫은 거지. 찬물에다 손 넣으면 막 겨울에 시렵잖아요. 이렇게 칼바람 맞는 느낌.
일하고 와시오.
잘 다녀오셨어요?
야, 왜 또 들어놓으셨어?
네.
또 선반 시원겨?
네.
뜨끈한 전기장판을 벗어나지 못하는 여자. 남편은 말없이 거실을 벗어나는데요. 어딜 가시나 했더니 여기 계셨네요.
왜 여기 와 계세요?
시원하게 선풍기 틀어놓고.
어머니 옆에서 선풍기 틀어놓으시면 되잖아요.
선풍기를 마음대로 틀 수 있까지.
아내에게 바람이라도 닿을까 늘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날 오후 설거지라도 하려는 걸까? 주방에선 여자가 고무장갑을 손에 끼는데요. 그릇이 아닌 쌀을 옮겨 담더니 주걱까지 챙겨드는 여자. 설마 지금 쌀을 씻는 건가요?
쌀 씻을 때는 찬물을 쓰니까 손에 닿으면 손이 무지 시렵거든요. 그러니까 주걱이로 닦는 거예요.
찬물 방지용 이중 장치인 셈인데요. 이처럼 여자에겐 밥 짓는 일조차 쉽지가 않습니다. 잠시 후 거실 한편에서 헤어드라이어를 꺼내는 여자. 그리고선 양쪽 손목에 뜨거운 열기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드라이기로 뭐 하시는 거예요?
물기 말리는 거예요.
그 모습에 남편의 마음은 복잡하기만 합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 근데 안 되니까 할 수 없는 게 하지 말라고도 못해요.
걱정은 안 되세요?
왜 걱정 안 돼요? 저러다 되면 큰일이잖아.
얼마나 고통스럽기에 이토록 위험한 행동을 자처할 수밖에 없는 걸까?
편히 즐겨야 할 식사 시간에도 장갑을 벗을 수 없는 여자. 이제는 그 불편함마저 일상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는데요.
먹고 살으려니까 장갑이라도 끼고 먹어야죠.
옆에서 보시면 어떠세요?
닦았지 뭐. 선서 선불 선서.
두꺼운 거 끼면 못 먹으면 먹여줘요.
아, 두꺼운 거 끼면 먹여주세요?
이게 안 되잖아.
사랑하는 가족이 있기에 오늘 하루도 잘 버텨봅니다. 그날 밤 웬일로 허전해진 여자의 손과 발. 혹시 여자를 괴롭히던 통증이 사라진 걸까? 장갑과 양말을 모두 벗어던진 채 화장실로 향하는 여자. 잠들기 전 꼭 해야 할 일이 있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물이 다, 뜨거운 물이 다 지지잖아.
아, 뜨거운 물이에요?
응.
잠깐만요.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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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뭐 하는 거냐, 오메.
아, 안 뜨거우세요?
안 뜨거우니까 해지.
말과는 달리 금세 벌겋게 달아오른 여자의 손과 발. 대체 여자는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
해자고.
아, 지금 발이 빨개졌어요, 지금.
응. 시려운 거 캐라고. 시려운 거. 이렇게 하면 시려운 게 갠다고.
통증을 줄이기 위한 특단의 조치, 바로 온욕인데요. 놀랍게도 물의 온도는 약 45도. 이 정도면 목욕탕 열탕을 넘어서는 수준.
꼭 해야 돼. 안 하면 내가 못 살아. 안 하면 미쳐버릴 것 같아.
그 정도예요?
9시, 10시 잘 시간 되면 잠을 못 자. 이거 안 하면.
마음 편히 잘 수조차 없는 여자. 언제부터 이런 고통이 시작된 걸까?
9년이라고 보야죠. 지금 70이니.
병원 안 가보셨어요?
모른대요. 찾아내지를 못해요. 병원명을 얘기가 없어.
원인조차 알지 못한 채 고통 속에서 보내온 9년의 시간. 오늘도 어김없이 온열 침대의 도움을 받아봅니다.
온도도 올리고 주무시는 거예요?
그럼.
40도로요?
그렇게 해야 살아요.
이렇게 찜질팩까지 곁에 둬야 겨우 잠을 청할 수 있다는데요.
답답해 볼 것 같으지요?
네.
안 답답해고 나는 좋아요. 따뜻해. 손이 시렵거든. 이거 나왔다는. 시려우면 잠 못 자요.
만반의 준비를 마친 후에야 잠자리에 드는 여자.
여자에게 안방을 내어준 남편은 주방 한편에서 잠을 청해봅니다. 이렇게 보내온 세월도 어느덧 9년. 정말 통증의 원인을 찾을 수는 없는 걸까? 다음 날 손발 시림을 호소하는 여자의 증상이 수족냉증은 아닐지 몸의 열 분포를 알 수 있는 체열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
네, 김은수님 오늘 적외선 체열 검진도 하고요. 또 엑스레이도 찍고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제 적외선 체열 검진을 보시면 이 손발이요, 생각보다 그렇게 찬 편은 아니세요. 실질적으로 환자는 호소한 증상은 손발이 차다, 이제 수족냉증을 호소하는 증상이었는데, 수족냉증 환자 치고는 체열 검진상에서도 큰 일반 사람들과 온도 차이가 많이 나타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수족냉증이라고 진단을 내리기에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수족냉증이라 볼 수 없다는 소견. 다음 날 한바탕 여름비가 쏟아져 내립니다. 그런데 나뭇잎을 두드리는 세찬 빗방울 소리에도 여자가 좀처럼 일어나질 못합니다.
왜 안 일어나? 지금 미신디.
여자의 목소리가 심상치 않습니다. 아무래도 통증이 더욱 심해진 모양인데요.
야,
남편이 건넨 양말을 힘겹게 더 신는 여자. 그런 여자를 보는 남편의 마음도 심란하기만 합니다. 여자는 괜찮은 걸까요?
몸이 어떠신데 그러세요?
아, 그냥 죽어요.
부디 장갑과 양말이 여자의 통증을 덜어줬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남편의 마음은 오죽할까요? 잠시 후 여자를 두고 마당으로 나서는 남편. 지붕 아래에서 잘 마른 장작을 어딘가로 옮기기 시작하는데요. 때이른 월동 준비라도 하려는 참인지, 대체 이것들로 뭘 하려는 걸까요?
아니, 나무는 뭐 하시려고요?
불 떼려고 그러잖아.
불이요?
예.
불은 왜 떼시려고요?
아, 손 시려워. 추워 죽겠다잖아. 아마 대한민국에서 나무 보일러 여름이 틀어지면 우리 집밖에 없을게요.
여자의 통증을 조금이라도 줄여주고픈 남편.
아프니까 그렇지.
아프니까.
젊어서 고생 많이 하고.
이제 늙어서 조금 편할 만한 게 또 아프니까 그래서 그러는 게.
애달픈 남편의 마음을 알아주듯 장작도 활활 기세 좋게 타오릅니다.
아, 여자 안 일어났어? 아이고 참. 이리 와. 바깥에 나가. 아, 이리 와.
거실을 데운 훈기가 여자의 손발도 녹여줄 수 있을까요?
아이고.
남편은 좀처럼 여자의 곁을 떠나지 못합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다행히 여자의 몸에 조금씩 기운이 도는 모양입니다.
왜 그러신 거예요?
날씨가 여름에도 비 오고 해 안 뜨고 그러면 밖에 체온이 내려가면 방에도 체온이 내려가니나 더 싫어, 더 심해. 그러죠.
예, 지금 괜찮으세요?
방바닥이 따뜻하니까.
어느새 잦아든 여름비. 일손을 놓을 수 없는 남편은 그새 축사에서 소를 챙기기에 여념이 없는데요. 따뜻한 남편의 마음이 여자의 손발까지 녹여준 걸까요? 기운을 차린 여자가 일손을 거들기 위해 축사를 찾았습니다.
소 밥도 주시고 하시는 거예요?
조금 도와주는 거예요, 조금.
조금?
아,
이런 거 안 도와줘도 아프지만 않다고 하면 돼요. 여전 아프다고 하니까 이제 나이 먹고 건강해야 하는데 여전 아프다고 이렇게 속상하지.
그런데 이걸 어쩌면 좋을까요? 여자에게 또다시 고통이 찾아든 모양입니다. 입김까지 동원해 통증을 잡아보려고 애쓰는데요.
은시요? 은시요, 가.
알았어.
역시 여자를 생각하는 건 남편밖에 없습니다.
늙으나 젊으나 부부밖에 없는 거예요.
여자에게 이런 통증이 나타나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였을까요?
허리 수술한 지가 한 10년 되는데요. 60이었어요, 60이. 11월에 했는데 봄쯤 되니까 그렇더라고요. 날씨 따뜻해지니 무렵 되니까 슬슬 조금씩 시렵게 오더라고요.
허리 수술 이후 손발에 이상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여자.
자다가도 그러면 지지고서 들어가갖고 그냥 주방으로 가고 저쪽 방으로 문 닫고 가서 혼자 지지고. 시려우면 죽어도 잠 못 자요. 죽어도 안 자.
큰 병치레 없이 건강했던 여자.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손발의 통증 때문에 소소한 일상마저 빼앗긴 지 오래입니다.
나는 이것만 나섰으면 아주 제일 좋겠어요. 손발 시린 것만 나서도 걸레 하나를 빨아도 찬물로 빨고 이런데 저기에도 걸레 하나 못 빨아요. 놈들은 막 돌아다니고 놀러 다니고 막 하는 거 보면 나는 진짜 너무 부러워요. 놀러 다니는 게 제일 부러워. 놈들 내국도 가고.
그저 마음 편히 집 밖으로 나서고 싶을 뿐이라는 여자. 원인조차 알 수 없는 병 앞에 여자는 매일매일 작아지고 있었는데요. 혹시 허리 수술로 인한 통증이 생긴 건 아닐까요? 다음 날 여자를 괴롭혀온 손발 시림의 원인을 찾기 위해 정밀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과연 허리 수술이 여자의 손발 시림과 관련이 있을까?
허리는 전에 감압술을 하셨어요.
예.
뒤에 좀 열어서 말초신경들이 좀 지나가는 공간을 확보를 해놨어요. 수술은 잘 됐어요. 이 정도면 시리고 뭐 손만 대도 아프다, 이런 거는 유발이 되기는 어렵죠.
검사 결과 허리 수술은 무관하다는 표현. 그렇다면 여자를 괴롭혀온 통증의 원인은 대체 무엇일까? 긴 시간 이루어진 상담. 그 끝에 듣게 된 놀라운 한마디.
어머니 혹시 당뇨병 있으세요?
예.
아, 어떻게 조절하세요, 당뇨병을?
오래됐는데 조절이 잘 안 돼요.
약 15년 전부터 당뇨병을 앓아온 여자.
객관적으로 봐서는 가능성 중에 하나 중에 혈당 조절이 잘 안 됐을 수도 있다. 그렇게 된다라면 합병증으로 제시할 수 있는 신경병증이나 말초혈관병증이 악화돼서 저러한 형태로 악화되어서 표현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당뇨병이 손발 통증의 원인일 수 있다는 것.
차가운 물이나 찬 공기에 노출이 됐을 때 증세가 심하다면 지금 계시는 것처럼 장갑이나 이런 덮개 같은 거 사용하시는 게 좋고, 지나치게 45도, 50도 이 정도 되는 물을 껴안고 앉게 된다면 화상의 염려도 있고, 그로 인해서 또 말초신경이 또 손상되는 것도 증세 악화의 원인이 될 수도 있죠.
통증을 줄이기 위한 행동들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키고 있었다는데요.
원인 알은 건 괜찮죠. 그때는 원인이 알았으면 했는데 이제 지금은 알고 나니까 또 욕심이 생기는 거지.
다시 찾은 여자의 집.
여자의 일상에 자그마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헤어드라이어를 정리하는 여자.
드라이 치웠어요.
왜요?
의사 선생님이 쓰면 안 된대요.
그런데 설마 또 펄펄 끓는 뜨거운 물로 찜질하시는 건 아니죠?
뜨거운 물로 못 쓴다고. 그래서 조금 덜 뜨거운 물로 지지는 거예요.
원인을 알 수 없어 더욱 고통스러웠던 지난 세월.
치료도 받고 내가 노력도 하고 그래야지.
얼음이 녹고 봄이 찾아오듯 꽁꽁 얼어붙은 여자의 손발에도 진정한 여름이 찾아오길 바랍니다.